옥이네 뜨락이에요. 예, 찔레 장미꽃이 며칠 전에 들어왔어요. 너무나 사랑스럽죠? 체리세이지들이 있고, 아, 단정화가 예쁘게 꽃이 많이 피어있네요. 분홍색 단정화, 흰색 단정화예요. 여기는 옥이네 뜨락에 안방 앞에 베란다에 흙이 이렇게 있어서 야생화들을 심을 수가 있어요. 제라늄도 밖에 나와 있죠? 수국이 예쁘게 꽃대가 나와 있네요. 는 쑥군 사루비아예요. 작년에 제라늄을 삽목했던 제라늄들이 이렇게 올 봄에 예쁘게 꽃을 피워줬네요. 일일초예요. 체리세이지예요. 작년에 심었던 체리세이지가 올 봄에 다시 새싹들이 나오면서 꽃들이 피기 시작했어요. 임동초예요. 이것은 정윤성 목사님께서 주신 임동초. 작년에 예쁘게 피워라, 피워, 키우라고 화분채 주었는데 올해는 꽃이 너무너무 예쁘게 피어서 정말 목사님께 감사드리고 있어요. 너무 꽃이 예쁘죠? 라임 제라늄이에요. 지금 한참 예쁘게 꽃이 활짝 피어 있을 때예요. 와, 이제 시클라멘은 꽃이 들어갈 때가 되네요. 유럽 제라늄 꽃망울이 너무 예쁘죠? 자, 제라늄들이에요. 자, 풍로초를 하나 사왔는데 꽃이 다르죠? 어, 유럽 제라늄. 우리 샤인이에요. 샤인아. <laughs> 이제 다육이들은 밖에 나와 있어요. 아이비 제라늄이에요. 꽃기린, 허브장미, 옥이네 뜨락이 참 예쁘게 꽃들이 많아서 행복합니다. 플럼바고와 일일초를 어제 밖으로 내놨어요. 싹소름이에요. 우리 샤이니도 찍어줄게요. 샤이나 까꿍 이리 오세요. 샤이나 거기 앉아있고 싶어요?